박수! 어. 와. 갑자기 비속어가 나왔죠? 뭐라고 했죠? 어, 뒤진다라고 했죠? 여러분들도 비속어는 지양해주세요. 알겠죠? 내가 건성건성 들으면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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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이러면 어떨까? 기분이 나쁘겠죠? 발표자들도 역시 그래요. 잘 듣는 자세도 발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러분 꼭 잘 들으세요.
네.
강조하고 싶을 때나 아니면 표현하고 싶은 게 명료하게 있을 때는 이렇게 손을 제스처를 써주면 아, 저 사람, 사람들이 봤었을 때 어, 좀 더 안정감 있게, 좀 더 설득력 있게 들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목소리, 목소리가 좀 더 컸으면 좋겠고, 근데 아주 잘했어요. 박수! 너무 잘했어요.
야, 어디야? 야, 이거.
그니까.
모자락으로 놓고 있어.
야, 정은목 좀 그려봐.
잠깐 기다려봐. 이거 시작하고 조금만 있다가 해.
야, 뭐, 저 시작하고.
하나, 둘.
아니야, 영상 지금 틀어놔, 있어.
오케이, 그렇게 하면 돼. 그렇게 하면 그래, 조금만 더 자연스럽게 하면 안 되냐? 그렇게.
아니야, 야, 이 정도는
재밌어요.
그래.
그래.
뭔 소리야? 너 그런 적이 없잖아. 너가 너가 잘못했지 이거는. 아니, 내가 잘못 내가 왜 잘못한 거야 이거?
너도 잘못했어, 너도.
아니야, 너가 아파야 돼. 아니 아니야 아니야. 내가 너 뭐야? <laughs> 아 진짜.
야, 잠깐만. 야, 채윤아, 이렇게 편집하면 어떡해. 내가 진짜 호랑이 같잖아.
야, 너 혜민이 안다고? 아, 혜민이한테 한번 연락해볼까? 알겠어. 야, 나 혜민이랑 친하잖아. 어, 여보세요? 어, 나경이 아냐고? 나경이 알지? 아, 걔 육 학년 이 반이잖아. 아, 알겠어, 알겠어. 내가, 나, 나만 믿어. 내가 걔 아니까 걔한테 연락, 연락할게. 자리 넓.